좋네요.
넷마블, 넷마블 홀딩이지.
네. 네.
자, 넷마블은 지금 주식을 매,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넷마블 같은 경우는 이제 카카오 뱅크 그 이슈에도 안 갔잖아. 먼저, 먼저 선반영 한번 가고 뒤에서 지금 매집을 하는데, 이렇게 한번 이 저점을 깼다 갈 수도 있어요.
음.
어, 이 저점을 지수하라고 해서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는 있어도 어, 신경 쓰지 마.
네.
아, 눌렀다 가더라도 다시 어디를 향해서 간다? 여기를 향해서 가. 이십만 원을 향해서 다시 한번 땡길 거야.
네.
그러니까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넷마블 어, 목표가 아, 단기적으로는 십사만 원이지만 중장기로는 이십만 원까지 봐야 된다는 거.
네.
어, 그리고 넷마블 좋은 회사잖아. 지분 투자해서 번 것도 얘네 카카오뱅크 투자해서 번 돈이 얼만데. 그리고 얘네 회사 자체에서도 실적이 야무지게 잘 나오잖아. 게임 회사 쳐놓고요.
음.
자, 아, 시총이 칠십구 퍼센트 프리미엄 붙어있어. 게임회사 칠십구 퍼센트 붙어있으면 여러분, 어, 여러분은 잘 알다시피 우리 게임의 대장이 뭐예요? 어디예요?
어, 넥, 넥슨인가요?
어? 아, 왜 그래요?
아니에요?
언니 왜 그래 오늘?
어, 그래요?
리니지가 어디요? 어?
아, 저 게임 잘 몰라요.
엔씨소프트요.
아!
우리나라 대장은 엔씨요.
아,
게임에. 그럼 엔씨가 지금 몇 프로 프리미엄이냐?
네.
어? 마진율 한번 보자고요. 엔씨, 어?
엔씨.
엔씨소프트 얘가 또 꼭대기에서 또 기술적 반등 나오면서 어, 웃기는 소리를 하는데, 자, 얘 마진, 얘 지금 프리미엄이 삼백사십칠 퍼센트야.
네. <laughs> 대박이다.
어? 삼백사십칠 퍼센트. 얘는 아까 걔는 칠십 퍼센트고. 자, 얘 마진율 한번 봅시다. 삼백사십구 퍼센트에 시총이 일조 오천, 십오조 오천, 십오조 구천억이야.
음.
그러면 얘가 좋은 회사라면 일조 오천억이 십오조짜리니까 일조 오천억이면 일조 육천억 나와야 진짜 A급이지. 최소한 오 퍼센트 마진이다. 그러면 팔천억은 나와야 되겠죠. 자, 연간 얘가 매출 순, 순수하게 떨어지는 게 마진율이 몇, 작년부터 떨어졌어요.
음. 어, 어,
사천, 사천오백억 예상에 현재 근데 사천오백억 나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아, 사천오백 희박, 희박해. 왜?
음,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천억을 넘으면 돌파한 게 없어. 그러면 얘 삼천몇백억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마진율이 몇 프로요?
음,
이 퍼센트 마진율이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비교를 했을 때 얘는 이 퍼센트고 얘는 몇 프로인가 봅시다.
음. 네,
자, 넷, 넷마블 같은 경우, 자, 어, 칠십오 퍼센트 프리미엄이고 쟤는 아까 삼백 몇 프로인데 얘 마진율 한번 보, 보자고요.
네,
자, 얘는 십 조짜리야. 아, 십조 사천억짜리. 자, 십 조짜리가 마진율이 천억 나오면은 일 퍼센트고 일조 나오면은 십 퍼센트 나오는 거겠죠. 얘 마진율 한번 보자고. 얘는 지금 현재 에, 예상이 천오백억 지금 수익을 냈고, 뭐 예를 들어서 이천억, 이천오백억, 작, 작년보다 얘도 이제 에, 당기순이익률은 좀 떨어지는데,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이천오백억 정도 번다 쳐.
네.
그러면 얘가 순수하게 마진율이 몇 프로요? 이 점 오 퍼센트요. 그럼 마진율은 걔나 얘나 똑같다는 얘기요.
음, 음,
근데 얘는 프리미엄이 얘는 칠십 퍼센트 받아 있고 엔씨소프트는 삼백 몇 프로 받았다는 거야.
네.
거기다가 넷마블은 실질적으로, 어, 카카오, 어, 뱅크를 통해서 지분 투자를 해서 번 수익이 있잖아. 확실하게. 아, 그 수익금이 여기에 지금 영업이나 당기순이익, 당기순이익으로 지금 포함이 안 됐단 말이야.
음.
팔질 않았기 때문에. 그죠? 가상을 했을 때 당기수익이 얘가 훨씬 높아. 훨씬. 그러면 누가 더 좋아? 아, 나 엔씨 할 바에는 얘한테, 얘한테 해야지. 자, 그렇죠? 그리고 미래 성장성은 뭐 봐야 되겠지만 얘도 꾸준히 실적을 잘 나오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 친구의 투자성을 봤을 때는 이 친구도 성장 모멘텀이 충분히 있는 애이기 때문에 일단 이십만 원까지는 목표가를 거기까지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는 십사만 원, 어, 손절을 잡지 마.
음.
그냥 갖고 가세요. 예, 홀딩. 예.
네. 그다음.
내가, 내가 추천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야. 어, 내가 이 종목을 추천했잖아. 좋은 회사는 실적을 대비해서 다른 회사에 비해서 저평가의 실적이 좋다 그런 거면은 당연히 이 주식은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잔머리 쓰지 마. 결론은 이 실적, 실적을 동반해서 매집이 끝난 종목은 그 종목은 여러분을 위해서 속임수로 줄 수는 있었지만 중요한 건 따고 나올 수 있는 길은 확실하게 뚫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 순간순간에 여러분들 흔들리지 말고 그냥 내비둬.
네.
그러면 여러분 어느 순간에 가 있을 거야. 그런 마인드로 지금 시장에서는 잔머리 쓰면 여러분들 뺐다 냈다는 더 잃어. 그냥 좋은 회사 놔둬 그냥. 그러면 여러분들 시간 지나면 자연적으로 가. 아, 알았죠? 어, 어.
네.
지금부터는 미련한 주식을 해야지 잔머리 싸움하면 안 돼. 알았죠? 어, 자.
네.